이천이십삼 년 연간 매출 십일조 구천육백삼십구억 원, 업계의 장기 불황 속에서 살아남아 현재 호황을 누리고 있는 이곳 HD현대중공업입니다. 그러면 HD현대중공업 점수는 몇 점일까요? 총평점 오 점 만점에 이 점 구 점으로 복지 및 급여 이 점 구 점, 업무와 삶의 균형 삼 점 일 점, 사내문화 이 점 육 점, 승진 기회 및 가능성 이 점 구 점, 경영진 이 점 이 점으로 대기업임에도 점수는 안 좋네요. 이거 실망이야. 연봉은 얼마나 될까요? 초봉 사천사백 대, 평균 연봉은 팔천사백 대로 급여 인상률은 꿈도 꾸지 말 것. 초봉만 높음, 성과 대비 적은 연봉, 타 대기업과 연봉 비교는 창피한 수준. 그래도 매년 팔백 퍼센트의 상여금과 수당을 생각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성과급은 얼마일까요? 이천이십이 년 백칠십 퍼센트 지급, 이천이십삼 년 이백오십일 퍼센트 지급. 업계가 호황이니 계속 오르는 추세네요. 호황 계속 가자. 가자! 업무 강도는 어떨까요? 업무 강도가 너무 셈. 젊은 사람들 갈려나갈 정도로 일시킴. 수주하면 뭐 하나 배 만들 사람이 없는데 젊은 사람들 다 빠져나가서 중간층이 없음. 출구는 저쪽입니다. 복지는 어떨까요? 주택지원, 자녀 학비 지원, 경조사 지원, 여가생활 지원 등 복지만 보면 역시 대기업이긴 하네요. 밥이 삼시세끼 나옴. 대기업이라 복지나 제도들이 다양해서 좋습니다. 연차, 월차, 여름휴가 포함하여 쉬는 날이 많다. 특히 여름휴가가 대박입니다. 무려 이 주나 주어지는데 칠월, 팔월에는 높은 온도와 습도로 인해 업무에 문제가 많아 차라리 휴가 기간으로 정했다고 하네요. 여름휴가는 솔직히 좋음. 이 주라서 해외여행을 많이 다닐 수 있습니다. 공휴일 및 타결휴가 겹치면 가을에도 꽤 빵빵하게 쉼. 돈 대신 휴가인가? 사내 분위기는 좋을까요? 꼰대 많아서 눈치 보임. 아직 수직적인 기업 문화입니다. 회식에 풋살에 어유 개인 시간이 없음. 요즘도 여사원들에게 커피를 타달라고 하는 문화. 이 사람들아, 아직도 그러고 있어? 퇴사율은 얼마나 될까요? 퇴사율은 십이 점 구 퍼센트로 높은 퇴사율을 보이고 있네요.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하고. 매년 이 주 휴가가 탐나는 여러분들은 HD현대중공업 어떠신가요? I want you.
eTV.